안녕하세요. 개미작가입니다. 오늘은 칼선 없이 칼선 스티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활용해서 칼선을 제작하게 되는데 일러스트레이터 없이도 쉽게 칼선 스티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도안들을 모아서 이렇게 여름 컨셉으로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제 칼선 스티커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오프린트미라는 업체에서 자동 칼선 프로그램으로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자동으로 칼선이 생깁니다. 스티커에서 DIY를 선택하시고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 용지, 칼선, 코팅 유무. 용지는 밑으로 내리시면 용지 설명이 잘 나와 있으니 읽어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작업 가이드도 꼼꼼하게 읽어보셔야 되는데요. 자동 칼선을 이용하시려면 CMYK가 아닌 RGB 모드로 JPG나 PNG 파일로 저장하셔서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여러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저는 100 곱하기 100 사이즈로 선택하겠습니다. 용지는 용지별로 가격이 조금씩 달라요. 저는 스탠다드 용지로 선택하겠습니다. 칼선도 넣고 코팅은 무광으로, 수량은 10매, 20매 하면 할수록 이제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겠죠? 저는 샘플로 보기 위해서 5매만 주문해 보겠습니다. 선택이 다 끝났으면 시작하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직접 디자인하기, 파일을 선택하시고 업로드 해주시면 짠, 스티커가 나왔죠? 이거를 사이즈에 맞춰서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큰 용지에다가 이거를 여러 개 넣을 건데요 하시면 여러 개 넣으셔도 돼요. 다시 사진을 이렇게 하면 2개, 3개, 4개까지 제작을 하실 수 있겠죠. 저는 한 장만 할 거라서 한 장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간격도 한번 봐주시고요. 다 됐으면 저장하기, 직접 디자인하기 해서 키보드, 똥냥이. 네, 모두 확인했습니다. 그럼 여기 나오죠? 여기서도 옵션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무광 칼선 스탠다드. 저는 변경 없이 칼선 넣고 여기 확인하시고 주문하기 누르면 됩니다. 끝! 짠! 스티커가 도착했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해서 겉봉만 뜯었다가 언박싱? 저도 그 영상 찍어보려고 다시 붙였는데 티가 나네요. 두근두근 저의 첫 스티커 개봉 잘 나왔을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때요? 칼선도 잘 들어가져 있어요. 5장도 맞게 도착했고 확실히 스티커로 제작한 게 색깔이 선명하고 깔끔해요.
칼선이 잘 들어갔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있죠? 이렇게 스티커로 제작되어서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너무 신기해요. 빨리 다음 스티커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깔끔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